오늘 저는 소설과 영화와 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공포영화 좋아하시나요? 공포영화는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. 근데 여름이 되면은 항상 공포영화가 물 쏟아지듯이 나오죠. 제 친구들은 공포영화를 좋아하거든요. 새벽에 공포영화를 보러 가자고 자주 저에게 얘기하는 편입니다. 공포영화는, 그럼 공포영화의 주인공은 뱀파이어, 늑대인간 이거 많죠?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이라고 생각하는 건 저는 좀비라고 생각합니다.
음,
근데 제가 우연히 인터넷을 하다가 공포영화는 아닌데 좀비가 나오는 영화를 발견해요. 로맨스 영화였어요. 좀비가 사람을 사랑한다는 독특한 소재의 영화였는데 예고편을 보자마자 아, 이 영화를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영화 제목이 웜바디스라는 영화였습니다. 주인공은 좀비인데 사람의 뇌를 먹고 그 사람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좀비였어요. 이 영화 세계관의 좀비는. 근데 그 좀비가 어떤 남자의 뇌를 먹었는데 그 남자의 생각과 동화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뇌를 먹고 그 남자의 여자친구를 사랑하게 됩니다. 그리고 주인공은 자신이 좀비이면서 인간을 사랑하니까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계속해서 갈망하게 돼요. 정체성이 무엇인지. 저는 이 좀비의 모습이 마치 어른이 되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과 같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사실 예고에 가고 싶었거든요.
음,
중학생 때부터 취미가, 중1 때부터 취미가 그림 그리기였어요. 스스로는 그렇게 잘 그리는 것 같진 않지만 나름대로 친구들에게 너 괜찮게 그리는구나, 잘 그리는구나 라고 얘기를 들을 정도는 되었었고요. <laughs> 자기 자랑 같지만. 그런데 그래서 저는 처음으로 마치 그 소리를 들으면서 얘기를 합니다. 어찌 보면 후회스러웠던 과거이기도 한데요. 저는 이 어른이라는 의미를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소설을 찾아서 읽었거든요. 그 소설을 찾아서 읽으면서 이 어른이란 의미는 대체 무엇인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낸 결론은 처음부터 좌절이 되었다. 그럼 나는 어른이 될 수 없는 건가? 이런 생각도 했고요.
그래서 그러면 꿈이 없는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? 되게 힘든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스스로 고뇌하기도 했고요. 그래서 그런지 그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의 생각에 좀 더 감정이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나중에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. 꿈이라고 하지 말고 하고 싶은 것이라고 하자. 친구들은 뭐 꿈이 확실한 친구도 있겠지만 제 주변의 친구들 중 자신감이 없는 친구들은 저의 친구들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나는 꿈이 없어. 꿈이 뭔지 모르겠어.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어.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꿈은 꿈이 아니라 하고 싶은 것이라고 해. 꿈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거창해 보여. 하고 싶은 것이라면 생각나는 게 되게 많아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그림 그리고 싶다는 꿈이 아니고 꿈 말고도 뭐 게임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기도 했고요. 작곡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기도 했고요. 소설을 적고 싶다라고 했기도 했고요. 이렇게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 하고 싶은 것들을 하는 게 진정한 어른이 아닐까. 그렇게 저 스스로 결론을 내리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. 나는 아직 어른이 아니지만 언젠가 어른이 될 것이니까. 부모님이 반대한다 해도 상관이 없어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거야. 왜냐면 그때 난 어른일 거니까. 어른은 나고 내가 어른이 될 거니까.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 의지를 믿고 나아갈 거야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바로 제가 웜바디스를 보고 느낀 제 생각입니다.